자, 반갑습니다. 이미경입니다. 오늘은 저의 방을 깎거니 머리 깎아서 일단은 방송 찍기 전에 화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마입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명준 엄마 임경입니다.
그래, 우리 동생 나 인사해. 인사 안 하려고 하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방을 해보도록 거라. 고고싱. 네, 방이 다 왔습니다. 네, 일단은 일단 이건 저 옷이고요. 뭐 이거는 이쪽에는 저의 카드, 이거 세븐나이츠 카드, 이건 딱지, 그리고 이거 거울 있고요. 이건 손오공 피규어, 이게 뺐고, 이쪽에 이거 뺐고요. 이거는 유비건담이란 건데 뭐 산지 오래됐습니다. 이거는 베이맥스, 저쪽에 있는 거, 이거 베이맥스고요. 이쪽에 있는 거는 저의 딱지 창고. 저희 딱지 창고고요. 진짜. 이쪽에는 뭐 장난감 있는 거, 베이맥스 3.0, 이거는 헐크버스터. 그 쪽에는 저의 유명 카드나, 예, 그 진격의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에렌이고요. 카드 뮤즈, 이거 카드, 그리고 다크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레고 아이언맨하고 레고 창고. 이쪽에는 그냥 완전 레고 창고. 필요 없는 거, 이건 토모. 네, 이쪽은 여기 앤트맨이 있습니다. 앤트맨 있고, 이쪽은 죄송해요. 이쪽엔 저의 레고 이거 배트맨 짝퉁인데 퀄리티가 좋습니다. 또 짝퉁이고, 이건 짝퉁 정품, 짝퉁이 아닌 정품. 이것도 요괴메달하고도 정품. 이것 이거는 짝퉁이고, 이거는 정품인지 짝퉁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는 미니 J 그거고요. 뭐야 이거. 그리고 이쪽도 저 카드인데 레고 넣을 자리가 없어서 넣었습니다. 네, 이쪽은 저의 뭐 이것도 레고 뭐 장난감? 이쪽은 피규어, 에이스 피규어 아직 안 연 거 좀 오래됐는데 아직 안 연 거 있습니다. Yes. 네, 그리고 이거는 히어로 팩토리 정품. 네, 히어로 팩토리 로카. 이건 스토머. 또 이거 스토머고요. 이거는 우리 동생이 좀 무적한데 안 한 겁니다. 이게 이거요. 이거는 저의 금메달입니다. 여기 3개 있고요. 여기는 포켓몬 피규어. 여기는 뭐 여러 종의 카드, 이것도 장난감 그거고요. 네, 이쪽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더블 컨터, 이거 MG 더블 컨터 이거요. 이건 이쪽에 건담을 보관하는데 여기에서는 정말 이상한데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쪽에서는 이게 제일 멋있습니다. 이건 이쪽은 이거 MG 더블 컨터 받침대고, 이거는 일반 받침대 뭐 LG나 뭐 LG, HG 뭐 다양한 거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제가 그린 쿠키랑 레몬맛 쿠키. 이거는 스파이더맨 이렇게 많습니다. 이쪽은 얼신카도 있고요. 이거는 아이언맨 피규어. 이거는 얼신카 퍼즐. 그리고 이거는 제주도에서 제주도 박물관에서 산 열쇠고리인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의 바로 네, 잠깐만요.
아!
야.
와, 다치다. 아, 나가기 싫어. 엄마, 좀 보자. 아, 나 보자.
이 오빠 다 하고 보여줄게. 나 나가자. 응? 나가자. 다 하고 보여줄게. 일로 와. 아, 엄마 나. 네, 죄송합니다. 우리 동생이 말썽을 피워서. 이제 자리죠. 또 됐어. 이게 제 자리 여기에서 쪽에서 방송을 찍고요. 나 제발. 좀, 나 제발.
한번 더 해봐.
이쪽에서. 네, 안녕하세요. 이이미경 하면서 찍습니다. 네, 제발. 네, 제발, 오빠. 지금. 네, 죄송합니다. 우리 동생이, 너무 철이 없어서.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뭐하노, 아들!
네, 죄송합니다. 다 힘들어. 이쪽에 우리 동생 볼장인데 다 망가졌고요. 직장 쪽에는 저의 침대 고요. 근데 정리가 안 됐습니다. 이쪽에서는 방송 찍죠. 네, 그리고 이거는 장애인이 만들었는데 장애인 기부해서 학교에서 줬는데 그래서 불을 좀 여기서 불을 켜면 이렇게 불이 나옵니다. 산타 이렇게 있죠. 장애인 기부 그거 하는 데에서 왔고요. 이거는 또 쌍절고 그리고 위에 위쪽에 보시면 네, 위쪽에 이게 피규어 보관소고요. 피규어 보관소고요.
엄마, 잠깐만.
이거는 태권브이
잠깐만 볼게.
피규어.
뭐지?
이거는 아톰 피규어 이쪽에.
가만있네. 이거는? 신기한 거 많다. 아니, 오빠 방 신기한 거 많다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원피스 피규어. 원피스 피규어입니다.
뭐지? 오빠 비가 넘어졌다.
룰루루와 조로. 점자 안 돼. 안 돼!
나갈게.
이거 맥도 샀고요. 맥도날드란다. 이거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바이오니클 시리즈, 얘는 아이언맨 시리즈입니다. 네, 이렇게 저의 방 리뷰를 다 했고요. 아, 너무 힘듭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